뼈다귀국을 해서 소금 안 친 거여서 은지 주려고 식히고 있는데 아주 옆에서 난리 난리. 난리 난리. 아직 뜨거워. 기다려봐. 식히고 있어. 이거 뭐 엄청 빨리 식히고 있잖아, 지금. 헉, 앉아야지. 기다려야지. 기다려야지. 아니, 이거 뜨거워서 못 먹어. 혀가 딜까봐. 응? 안 뎌. 혀 안 뎌. 여기 앉아있어, 얼른. 알았어. 거기 앉아있어. 아니, 거의 다 식었어. 이거 봐라. 응, 조금 먹어봐. 조금 식었지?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? 아이고, 그러면 안 되지. 아직 따뜻 뜨거워. 네가 조금 먹어서 안 뜨거웠던 거야. 이거 봐. 줄까, 이제? 자, 기다려. 은지 여기 앉아있어야지 줄 건데? 앉아서 기다려. 은지 기다려. 여기 앉아. 은지 앉아. 앉아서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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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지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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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, 놀랬어. 아이고, 놀랬어. 잘 먹었어? 은지 여기 봐줘, 한번. 아이, 잘 먹었다. 은지 여기 한번 봐줘. 아이, 잘 먹었다. 아이, 잘 먹었다. 내 거 탐내는 거야? 너 진짜 나쁘다. 나 아직 안 먹었어. 내 거 탐내지 마. <laughs> 몸단장해 갑자기. 안 돼. 그거 먹고 그렇게 하면 털이 다 묻어. 저 자식 지금 내 거 탐내는 거 같은데. 하지마. 은지야, 그거 하면 안 돼. 몸에 묻어 그러면. 야, 너 거 다 먹었는데 왜 자꾸 내 거 탐내? 응? 왜 자꾸 이거 탐내? 먹는데.
저거 먹고 싶어? 내 거 다 뺏어 먹고 싶지 너 지금. 니 건 다 내 거야. 귀여워 표정 봐. 아 이뻐. 더 먹고 싶어? 안 돼. 내 거야. <laughs> 똑똑똑 누구십니까? 공예입니다. 웃기게 생겼어.